자, 이제 무조건 내가 말하는 대로 하는 거야.
무조건 내가 말하는 대로 하는 거야.
아니 아니, 이 좀보조가 말하는 대로 하라는 소리야.
아니 아니, 이 좀보조가 말하는 대로 하라는 소리야.
뭐 그렇다 치고 모두 지갑 이리 던져. 그리고 주머니에서 값 나가는 건 전부 다 꺼내서 나한테 던져.
아까 그 꼬마 녀석 아니야?
그러게, 뭔 일인지 넋이 완전히 나가버렸는데.
어떻게 된 거지? 맞아, 좀보조. 이럴 때가 아니야. 좀보조를 막아야 돼.
슈퍼플라이? 구린 도둑들한테 딱이네.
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싫어.
벌써 가려고? 아직 연장전이 남았다는데. 광대 하나 처리 끝. 야, 똥파리! 쇼는 광대들한테 맡겨두지 그래. 구린 도둑들한텐 쇼보다 똥이 더 어울려.
내 팔이 끈끈이 맛이 어떠냐? 자, 납작하게 밟아줘.
안돼 안돼, 아직 끝나면 안돼. 냄새는 좀 참아주세요.
아, 어떻게 된 거야?
좀보조가 최면을 걸어서 사람들 지갑을 전부 훔쳤어.
할아버지, 친구분들하고 안전한 곳으로 피하세요. 광대들은 저희가 상대할게요.
근데 문제가 있어. 변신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해.
위험한 싸움을 애들한테 맡길 수 있나? 만약 킹코치님께서 이걸 보셨다면 뭐라고 하셨겠어?
이러셨겠지. 나가 싸워라 늑대들이여.
우리가 왕년에 뭐였더라?
굶주린 네 마리 늑대들.
가서 왕창 물어뜯어주자고.